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24장 50절로 67절 말씀입니다. 그 원수의 성문을 얻으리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오늘 말씀을 나눕니다. 자, 이제 27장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배우자를 얻는 이야기가 오늘 이제 해피엔딩, 결혼하는 것으로 이제 마무리가 되는데요. 자, 이제 마지막 후반부 50절부터 마지막 이제 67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라반과 브두엘이 대답하여 이르되, 자, 이 대답은 어떤 대답이냐면 그 전에 이 아브라함의 종이 이제 자기가 여기에 오게 된 이유, 또 리브가를 만나게 된 이야기를 쭉 하고 이제 신부감으로 그것을 허락하실지 마실지에 대한 결정을 해달라는 얘기를 하지요. 거기에 대해서 이제 그 아버지와 오라비가 라반과 브두엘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니 우리는 가부를 말할 수 없노라. 리브가가 당신 앞에 있으니 데리고 가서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를 당신의 주인의 아들의 아내가 되게 하라. 자, 여기 지금 라반과 브두엘이 하나님을 믿는다는 그런 증거는 없지만 하나님의 그 이름과 말씀 앞에 순종하고 있다 하는 겁니다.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니, 여호와께로 말미암아서 이 말이 얼마나 귀하고 훌륭한 대답인지 몰라요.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니. 자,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판단도 있습니다만은 그거보다 더 위에 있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 명령, 그분의 뜻이라고 하는 것을 지금 이 라반과 브두엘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싫고 좋고는 문제가 안 됩니다. 하나님의 뜻이라면 당연히 순종해야죠. 이런 얘기죠. 오늘 사는 성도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고 하나님의 말씀이고 약속이고 명령이라고 할 때 거기에 대해서 가타부타 토를 달 수가 어떻게 있습니까? 내 생각이 뭐가 중요합니까? 하나님의 그 말씀을 이루십시오 라는 믿음의 언어를 여러분들이 기도하며 또 생각하며 그런 삶을 주님 앞에 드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52절 아브라함의 종이 그들의 말을 듣고 땅에 엎드려 여호와께 절하고. 자, 지금 우리가 이 24장에서 아브라함의 종의 특징 중에 하나 뭐냐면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그 은혜를 체험할 때마다 여호와 하나님 앞에 절을 해요. 경배해요. 찬송합니다. 우리가 이제 아브라함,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에 대해서는 우리가 잘 조명이 돼 있지만 지금 이 종은 이름도 없어요. 물론 종의 이름이 나옵니다만은 지금 이 24장에는 이름이 나오지 않는단 말이에요. 이름이 없어서 안 나온 게 아니라 이름이 있지만 이름이 나오지 않고 지금 종으로만 나와요. 그 자신이 부각이 되거나 그 자신을 드러내거나 하는 그런 말씀이 없다는 얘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브라함에게 속해 있는 이 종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모습은 신앙에 굉장히 도전을 주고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은혜를 받을 때마다 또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응답해 주실 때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배하고 그렇게 하나님의 그 마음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그런 삶을 살고 계신지 스스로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은금 패물과 의복을 꺼내어 리브가에게 주고 그의 오라버니와 어머니에게도 보물을 주니라. 자, 지금 이 아브라함의 집에서 나올 때 아브라함의 좋은 것들을 가지고 나왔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그 낙타를 10마리나 준비했으니까 동행하는 사람들이 타고 있지만 또 다른 낙타에는 이런 선물들이 많이 지금 준비되어 왔던 거예요. 과거에는 이렇게 아내를 맞을 때는 결혼 지참금을 신랑이 신부의 집에 내도록 돼 있어요. 이제 신부감을 그동안 키워준 그 은혜에 대한 보답이라고 할 수 있죠. 뭐 돈으로 아내를 사고 팔았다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이제 그 배우자에 대한 감사의 뜻으로 그 친정되는 그 부모에게 결혼 지참금을 주게 돼 있어요. 자, 지금 이런 결혼 절차에 대한 예를 지금 이렇게 갖추고 있다 하는 걸 설명해 주고 있는 거예요.
자, 이에 그들 종과 동행자들이 이제 먹고 마시고 쉬게 됐고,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우리 주인이 있는 곳으로 돌아가게 되겠습니다. 얘기했더니 이제 그 오빠와 어머니가 하는 얘기가, 응? 아니 어제 얘기했는데 바로 딸을 데리고 간다니까 얼마나 좀 당황스럽겠어요. 그러니까 한 일주일이고 열흘이고 여기 좀 머물다가 좀 리브가가 딸이 좀 준비를 하고 같이 가십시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이 종이 아닙니다. 지금 주인이 목을 빼고 기다리니까 우리는 그렇게 지체할 수가 없습니다. 빨리 가야 됩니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랬더니 이제 어머니하고 식구들이 그러면 리브가한테 직접 물어봅시다. 응? 이 리브가가 좀 머물다가 하겠는지 아니면 바로 따라했는지 그의 의사를 존중합시다. 그러니까 이 리브가가 한마디로 난 지금 갈게요. 집이 되게 싫었나 봐요. 응? <laughs> 그러니까 바로 간다 그러지. 이건 내 사족이에요. 우스갯소리. 자, 이렇게 이제 이 리브가를 시집을 보내는데 리브가와 또 그의 유모, 아브라함의 종, 그리고 그 동행자들이 이제 가면서 리브가가 이 가족들로부터 축복을 받는데 60절 우리 누이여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지어다. 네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 자, 여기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되라 하는 것은 이제 시집을 가면 아내가 되고 자녀를 낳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자녀를 낳는 이 어머니에 대한 축복을 이렇게 이제 그 중동에 있는 문화 사람들이 이런 관용적인 표현을 쓰고 있다 그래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되어라. 자, 그러니까 여러분 아이만 낳는다고 어머니가 되는 게 아니라 어머니로서의 존중을 받고 존경스러울 그런 자랑스러운 그런 어머니가 되어라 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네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라 하는 이 말씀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예언의 말씀이에요. 창세기 22장 17절 말씀인데 그 본문에는 그 대적 네 씨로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 같은 말인데 지금 이 60절에는 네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라고 번역을 했어요.
자, 이 말은 이제 그 원수를 이제 이겨서 승리한다 하는 이제 그런 뜻이 있겠지만, 이 일반적인 이 축복의 말씀, 어떤 대적이 오고 어떤 공격이 와도 하나님이 너를 지켜서 승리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덕담이죠. 축복의 말인데, 여기 지금 그 앞에 그 대적, 그 원수라고 했으니 이 정관사로 그러죠. 영어로 더, 누구를 특별히 가르칠 때 이제 정관사를 붙인단 말이에요. 그냥 일반적인 원수 대적이 아니라 바로 그 사람, 바로 그 대상, 그 얘기인데, 바로 그 대적, 그 원수가 누구냐? 그게 바로 사탄 마귀란 말이에요. 그러면 내 씨는 누구냐면 씨들, 그 후손들이 아니라 내 씨가 누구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거란 말이에요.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원수 마귀의 성문을 차지한다. 주님께서 십자가를 통하여 이 마귀의 일을 멸하러 오셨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지금 이 라반의 입을 통해서 다시 아브라함에게 했던 하나님의 말씀이 이 리브가에게 전해지고, 이 리브가의 이제 자식 쌍둥이가 나오죠. 에서와 야곱. 그런데 형이 아니라 동생 야곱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이 영적 계보, 구속사적인 역사가 이어지죠. 자, 그 역할이 어머니가 있어야 아들이 태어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머니로서 자식을 이 땅에 태어나게 한, 출산하게 한 그런 어머니로서 육신적으로 내가 자식을 낳은 부모라고 하는 그건 말고, 그건 당연한 거고, 거기에 플러스해서 여러분이 믿음의 지금 계보를 잇는 영적 자식을 출산했다는 거예요. 그냥 육신의 아들을 내가 낳았다, 그리고 육신적으로 부모와 자식 관계를 갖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내가 낳은 이 자식이 영적 계보, 하나님의 영광을 돌릴 영적 자녀가 됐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출산을 앞두고 오늘 본문을 듣는 분이 계시다면 지금 여러분 태중에 있는, 복중에 있는 그 생명이 그냥 육체적인 관계로 얻어진 자녀라고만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이 땅에 보내실 하나님의 귀중한 선물이라는 영적 선물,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위한 영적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것을 지금부터 미리 알고 기도를 많이 하시고 아이를 위해 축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아이를 축복하면 아이만 복받는 것이 아니라 그 아이를 이제 출산하고 양육하는 그 부모에게도 갈 줄로 믿습니다. 부모가 건강해야 자녀를 잘 돌보죠. 응? 어머니가 시름시름 병들고 아프면 아이가 어떻게 잘 양육이 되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녀들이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잘 발육을 하고 자라기 위해서는 어머니도 육신적으로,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강건해야 돼요. 이것이 잘 조화를 이루고 균형을 갖춰야 자녀들이 잘 자라게 됩니다. 자, 이제 리브가가 그 여종들, 유모, 또 동행하는 사람들과 함께 낙타를 타고 이제 아브라함이 있는 곳으로 갑니다. 자, 62절에는 이제 장면이 이삭이 있는 장면으로 이 장면이 이제 바뀌어요. 그동안은 이 리브가가 있는 지역이 배경이라면 이제 그들이 낙타를 타고 점점 점점 이제 이 이삭 있는 곳에 도달하게 돼서 장면이 이제 바뀌어요. 자, 이삭이 브엘 라헤로이에서 왔으니 그가 네게브 지역에서 거주하였다. 이 브엘 라헤로이라고 하는 이 지명은 우리가 그 전에 봤습니다만 하갈이 임신했다고 하는 이 자만감으로 자기 여주인 사라를 모욕하고 이제 비난했던 그런 때에 다시 그 상황이 역전돼서 사라가 그를 학대합니다. 그의 배부른 하갈이 도망을 치죠. 신세 한탄을 하면서 눈물을 흘릴 때 하나님께서 그를 긍휼히 여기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돌보신다, 나를 감찰하시는 하나님이다, 그런 표현을 썼습니다. 자, 엘로이라고 하는 말을 썼는데, 자, 그때 발견한 우물이 있어요. 우물. 그 우물이 바로 브엘 라헤로이예요. 브엘 라헤로이. 자, 이 우물가에서 지금 이 이삭이 뭘 했냐면 들에서 묵상을 했다 그랬어요. 묵상. 하나님을 묵상하는 그 시간을 갖고 눈을 들어보니까 낙타떼가 오는 것을 보게 돼요.
또 마침 리브가도 눈을 들어 보니까 저기 이삭이 낙타 있는 쪽으로 다가오는 걸 보게 됐어요. 누군지 아직 모르는 상태예요. 그러나 이렇게 여자의 직감이 있잖아. 아, 저 사람인가 보다 하는 직감이 있어서 물어봅니다. 저 사람이 지금 누굽니까? 그랬더니 바로 우리 주인의 아들입니다. 상속자입니다. 당신의 남편 될 사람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리브가가 이제 너울을 써요. 이렇게 앞에 망사같이 가리는 거 있죠. 너울을 쓰고 이삭을 맞이합니다. 자, 이 중동 사람들의 문화는 이렇게 남녀가 서로 유별된데 그렇게 얼굴을 맞대고 처음부터 대면하지 않게 돼 있어요. 그래서 너울같이 이렇게 베일을 가리고 사람들을 대하게 돼 있어요. 물론 가정에 들어가면 베일을 벗지만 밖에서는 이렇게 얼굴을 가리게 돼 있어요. 자, 이제 종이 이삭에게 자초지종을 자세히 설명을 하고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하여 어디로 들어갔냐면 어머니 사라의 장막으로 들였다. 자, 이렇게 어머니 사라의 장막에 들였다는 건 뭐냐면 자기 부인으로 삼을 뿐만 아니라 이제 여주인으로서, 이 리브가가 여주인으로서 이제 그 집에 들어오게 됐다. 어떤 그 신분과 권위를 보장해주는, 그리고 이 아브라함의 이 가솔들, 이 식솔들, 이 하인들이 많잖아요. 그 사람들에게 지금 이 여인이 내 아내다, 그 권위를 인정해주는 그런 이제 장면이 어머니 사라 장막에 들였다, 그 표현을 쓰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아내를 이제 사랑해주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어머니의 그 죽음 이후에 어떤 이 슬픔을 아내로부터 위로를 받았다. 이제 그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저는 좀 궁금한 게 많다 그랬죠. 성경을 읽으면서. 시작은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되는데 끝은 아브라함이 안 나와요. 이 24장의 끝이. 그게 좀 이상하지 않아요? 먼저 이 종이 자기 주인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만나서 소개를 했으면 또 이제 아브라함에게 가서 이 얘기를 쫙 해야 되는데 그 얘기가 없어요. 그러면 안 했을까요? 일반적으로는 했을 거예요. 그런데 이 본문에는 나오지 않았다는 거죠. 뭐를 의미할까요? 지금 시작은 아브라함이 자기 종을 불러다가 지금 이 뭐라고 표현되어 있는지도 생각이 갑자기 안 나네. 내 허벅지 밑에 네 손을 넣어라. 그래서 맹세를 시키고 그를 보내잖아요. 그렇으면 이렇게 중요한 임무를 띄었으면 이제 아브라함에게 보고를 하는 장면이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온단 말이에요. 왜 그럴까 생각을 해봤어요. 자, 24장이 67절까지 돼 있어. 67절까지. 그러니까 뭐 고향 땅에 가서 리브가를 만나서 행복하게 살았다, 결혼했다 이렇게 한 줄로 끝나도 돼요. 끝나도 되는 걸 67절을 쭉 나열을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마지막엔 또 아브라함이 없어. 자, 우리가 이제 성경에 대한 이해를 일반적으로 해야 될 때, 자, 이 성경은 누구의 전기, biography라 그러죠. 누구의 일생을 뭐 그리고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았는지 하는 어떤 그런 전기나 자서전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 성경은 어떤 그 성공이나 이 세상에서도 인간관계 그런 도움을 주는 그런 목적으로 쓰여진 책도 아니에요. 그리고 성경의 인물들을 나열해서 그 사람들을 본받게 만드는 그런 책도 아니에요. 뭐 부수적으로 그럴 수 있지만 성경의 목적은 하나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소개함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이 바로 성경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시작은 아브라함으로 시작했지만 이 24장 마무리할 때 아브라함이 있든 없든 상관없어요. 그것은 뭐냐면 아브라함이 중요한 게 아니라 아브라함이 지금 하나님 앞에서 했던 그 말씀들, 그 말씀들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성취되느냐, 그거에 관심이 있다는 거죠. 그 과정이 지금 두 번, 세 번씩 지금 설명이 되어지는 것으로 우리는 왜 이렇게 자꾸 똑같은 말을 반복할까 그렇게 생각되지만 성경의 관점에서 우리에게 말하고 싶은 것이 바로 그 점이라는 거예요. 아, 지금 사람을 보내서 누구를 만나서 그 사람이 지금 또 이런 결과를 낳았대. 이런 일련의 과정을 우리에게 얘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하나님의 이 종 아브라함과 그 아들 이삭, 그리고 그가 어떻게 아내를 얻었는데 이것이 하나님의 섭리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신부를 얻는데 아내를 얻는데도 그냥 눈 맞아서 좋다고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깊은 섭리와 인도하심을 통해서 한 가정을 이루고 그곳에서 태어난 그 자녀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대적의 성문을 취하고 원수의 성문을 취할 하나님의 소중하고 귀중한 자녀들이 지금 태어나고 있다는 걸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이 하나하나가 얼마나 우리 생에 그냥 60년이 살고 70년을 살고 그러다가 죽었어, 그런 인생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 한 꼭지 한 꼭지 한 마디 한 마디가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이 성경책에 기록되지는 않았지만 하나님 나라에 그렇게 소중하고 중요한 인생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다 하는 거예요. 그냥 우리의 시간을 하루하루 그냥 보내서는 안 돼요. 이제 곧 뭐 산달보다 살 날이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그래서도 안 돼요. 주님 앞에 갈 때까지 그 시간이 얼마나 남았는지 여러분이 생각할 필요 없어. 하나님께서 아셔서 하실 일이니까. 지금 살아온 날보다 더 길 수도 있어요. 응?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가타부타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중요한 건 지금 이 순간 나의 삶을 하나님께 온전히 내가 충성스럽게 드리는 거, 여기에만 관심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어진 여러분의 삶이 우리 주님께서 섭리하고 이끄시고 인도하시는 거룩하고 복된 삶이 되도록 그렇게 그런 마음가짐으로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고 그런 삶의 열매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를 통하여 우리를 위해서 주신 하나님의 이 말씀, 이 말씀이 온전히 주의 말씀이 되고 그 말씀이 온전히 우리의 삶의 열매로 나타나고 그 열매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구속사적인 거룩한 하나님의 뜻과 섭리로 이끌림을 받게 하시고 우리의 삶 순간순간이 하나님께 영광과 존귀를 돌리는 하나님 나라의 복된 삶이 되게 하옵소서. 아프고 힘들고 병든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을 이 시간 올려드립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든 질병들이 이 시간 떠나갈지어다.
우리 주께서 주시는 은혜와 또 기쁨과 감사로 날마다 주님께 경배와 찬양으로 영광 돌리는 예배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삶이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구별다해 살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충만함으로 마귀의 이 모든 시험을 주님 능히 이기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